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오늘 사회복지 조사론, 자, 오 분 맥잡기 시간입니다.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에 관한 얘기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텐데 그 방향성을 좀 잡아보자고요. 사실은 그런 겁니다. 우리가 조사 연구를 할 때 앞에서 공부하셨죠? 조사, 양쪽 조사를 하는 목적이 두 가지라 그랬습니다. 첫 번째가 인과관계 규명하고 싶어서, 자, 두 번째는 어, 일반화 시키고 싶어서. 기억나시죠, 여러분? 어, 일반화 시키고 싶어서. 그래서 인, 자, 인과관계를 규명한다는 얘기는 인과관계 정도가 높을수록, 즉 모형 안에서 만들어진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인과관계 정도가 높을수록 어, 인과관계 규명에 효과적이구나 라고 우리 추정할 수 있겠죠. 그렇죠? 예, 그때 자 보면 그 인과관계 정도, 그렇죠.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, 인과관계 정도를 우리는 내적 타당도라고 얘기합니다. 내적 타당도. 두 번째는 일반화가 양적 연구에서 목적이라고 얘기했죠. 그 일반화 정도를 우리는 외적 타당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어려운 얘기 하나도 아닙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사회복지조사에서 양적 연구가 추구하는 두 가지 방향, 즉 인과관계 규명과 일반화 두 개를 놓고 봤었을 때 인과관계 규명이 바로 내적 타당도 정도, 일반화 정도가 바로 뭐다? 외적 타당도라는 거 여러분 정리해 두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내적 타당도가 있고 외적 타당도가 있다는 개념을 정리하실 때 핵심은 뭐냐면 그 내적 타당도가 높은 연구가 있습니다. 일부러 사람들이, 조사자들이, 연구자들이 내적 타당도를 높게 하기 위해서 만든 연구 방법이 그게 실험 설계라고 하는 것입니다. 실험 설계. 그때 자, 실험 설계를 하고 하였었을 때 그 실험 설계 중에 내적 타당도를 깎아먹는 요인들이 등장하는데 그것을 내적 타당도 저해 요인이라고 합니다. 뭐 역사, 시험에 나올 때는 역사라고도 나오고 우연한 사건이라고도 나오고 역사적 요인이라고도 나옵니다. 지난 시간에도 잠깐 오 분 맥잡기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조사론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동일한 용어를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었어요. 그래서 자, 그런 어, 그거 외에도 성숙이라든지 여기 나와 있는 뭐 도구 효과, 그 다음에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검사 효과라고 하죠. 이 검사 효과 안에 속하는 주시험 효과나 상호작용 시험 효과, 이런 내용들이 시험에 잘 출제되더라. 자, 쉽게 정리하자면 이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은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가 무엇인지, 그렇죠? 그 개념을 정확히 정리해 두시고, 어렵지 않습니다. 내적 타당도는 그냥 인과관계 정도, 외적 타당도는 일반화 정도. 그 다음에 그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를 저해시키는 요인들이 있고, 저해가 됐으면 그것을 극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즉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를 올리는 방법들이 우리 교재에 잘 기재되어 있어요. 그 내용들만 여러분들 차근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개념 정리하는 게 중요하겠죠. 어, 내적 타당도, 외적 타당도가 뭔지를. 자, 그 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고요. 교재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십시오. 이 안에 여러분들의 합격이 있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